안녕하세요. 저, 저의 이름은 임예람이고 나이는 8살입니다.
네. 인형극 제목은 어떻게 되죠?
마술사요.
아, 그러면 마술사 이야기는요?
일을 하다 너무 지쳐가지고 하와이로 가게 되는데 하와이에서 지진이 나가지고 북극으로 갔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사막으로 간 다음에 사막, 사막이 너무 더워가지고 다시 하와이로 돌아오는 거예요.
아, 재밌는 이야기네요. 그러면 인형들의 이름들이 어떻게 돼요?
잠만보랑 우스, 우드스탁이랑 이상해 씨요.
아, 그렇군요. 어, 그 친구들은 언제부터 친한 친구들이었어요?
어, 원래부터 친한 친구였어요.
<laughs> 그래요? 어, 그럼 우리 인형극 가방 만들 때 어렵지는 않았나요?
어렵진 않았어요.
아, 그러면 어떻게 만들었어요?
어, 나, 나무에다 풀칠한 다음에 먼저 조금 굳히게 한 다음에 타카로 한 다음에 못을 몇 개 박는 거예요.
음, 그렇구나. 인형극 가방이 어, 조금 더 보완되거나 좀 이렇게 고쳐져야 될 부분은 없었나요?
그냥 놓으니까 무대가 뒤로 가가지고 무대 위, 밑에 뭔가 받쳐줘야 될 게 있으면 좋겠어요.
세계인형 박물관에서 나무 블럭을 지금 주문을 해놨어요. 그 도착하면 꼭 드릴게요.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바부슈카 할머니들께 인사해 주세요.
코로나 조심하고 사랑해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자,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러면 우리 다음 인형극 한번 볼까요?
네.
네가 오더스타냐?
네, 맞습니다. 잠만보는 조수를 하기로 했는데 잠만보가 12시에 온다고 하는데 지금이 12시네요. 죄송합니다. 왔어? 안녕하세요.
응, 네가 잠만 보시냐?
네.
이제부터 시험을 보겠다.
네. 모자. 모자가 근데 두 개네.
한 번씩
하나, 둘, 셋.
이,
에? 왜 안 되지?
이, 다시.
에? <laughs> 지금 이대로 할게, 그냥. 하나, 둘, 셋.
야! 잘했구나.
네, 잠깐만요. 저 모자 좀.
야.
이제 사라진 잠만보를 생기게 해보거라.
아, 맞다. <laughs> 쟤한테 잠만보를 생기게 하는 거 어려웠는데.
한 번은 못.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응?
음.
하나, 둘, 셋.
아이, 왜 날 치고 넘어가냐?
나왔다! 아니, 그래도 나왔잖아요. 시험은 통과한 거죠.
예수.
어, 시험은 통과한 건, 통과한 건데.
예, 이, 이, 아이,
일단 그럼 다음
코스.
1년 후.
음, 잘, 잠만보가 사라질 것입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엔 던지고 갔네.
네. 하나, 둘, 셋. 야, 에, 뭐야. <laughs> 나왔다. 에이, 이제 바- 물로 뛰어가지고 내가 없어질 겁니다.
성공은 성공이지.
나도 없어져.
물 뛰어가는 걸 할 수 있느냐?
네, 당연히 할 수 있죠. 하나, 둘, 셋. 응, 안 없어지. 하나, 둘, 셋. 아무것도 없다.
어, 근데 뛰어가는 건 못하는구나. 역시 아직은 안 배웠구나.
근데 잠만 보여. 우리 너무 심심하다.
아, 우리 하와이로 여행 가자.
근데 어떡해?
아, 우주선 타고 갈까?
우주선은 우주로 가는 거지, 하와이로 가는 거니?
아, 그럼 하와이 우주선을 타고 가자.
아니 그게 아니고 장난치지 마. 여기 모자 속으로 들어가면 돼.
그래.
하와이로.